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주덕읍 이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상삼입니다. 저희 주덕읍은 충주시의 서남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중심마을은 신양리입니다. 북쪽은 어, 노은면, 남쪽은 음성군 소이면, 괴산군 불정면 등과 이웃하고 있습니다. 본래 충주군 지역으로 주위에 버드나무가 많이 있어 주류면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으로 주류면과 덕면의 한 글자씩 따 주덕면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군 통합에 따라 중원군 주덕면에서 충주시 주덕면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에는 면에서 읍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요도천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면서 비옥한 평야를 이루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주덕읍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벼 중심의 농업이 이루어질 때 주덕읍은 충주시에서 소득이 높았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농업에서 쌀이 차지하는 비중이 떨어지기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논보다는 밭 또는 임야를 활용한 과수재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우는 충주 지역에서 가장 많은 이십칠 퍼센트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으로는 주덕읍 사무소와 충주경찰서, 치안센터, 충주소방서, 주덕 일일구 안전센터 등이 있고 우체국과 주덕농협, 주덕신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덕 농공단지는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일 완공된 소규모 공업단지로 현재 열여섯 개의 업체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덕읍은 이천이십일 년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백오십억의 주덕읍민들이 합심하여 선정이 되었습니다. 충북선 주덕역이 위치하고 있고 충주, 청주간, 충주, 서울간 국도 등이 저희 주덕읍을 통과하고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문화유적은 사랑리의 충광급, 충광공 이상급 신도비, 삼청리의 효자문과 단군전 등이 있습니다. 저희 주덕읍은 사통팔달의 지역이자 충주 유일의 읍지역으로 역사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를 꿈꾸고 있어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저희 주덕읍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